경상북도는 26일 김호진 경북도 기획조정실장은 경북도의 행정통합 방안을 설명하면서 대구시의 행정통합 합의안에 대해 수용할 수 없는 내용과 그 이유를 전했습니다. 지난 5월 17일 경북도지사와 대구시장이 행정통합 추진을 공식화한 이후 23일에는 행정통합 추진을 위한 TF가 구성되면서 실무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경북도는 310개 조문의 특별법안 최초안을 7월 12일에 대구시에 제안했고 213개 조문의 대구시안과 함께 6차례의 실무 TF회의를 통해 긴밀히 조율해왔습니다. 현재 특별법안은 경북도의 경우 272개 조 249개 특례, 대구시의 경우 268개 조 180개 특례로 구성되어 협의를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경북도 방안은 자치권 강화와 시군 권한 강화, 재정 자율성, 특별행정기관의 이전 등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일방적으로 안을 제안하고 저희가 수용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상방의 배치, 업무 관할 범위 같은 행정적 사항에 중점을 두고 있는 사안입니다. 확인하신 대로 법 조문이나 특례수가 우리 경상북도가 많은 것은 그러한 기본적인 중요한 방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의 차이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부연 설명드립니다. 다음 2페이지입니다. 여러 차례 강조했지만 시종일관 경상북도와 이철우 지사님은 통합을 추진하는 기본 원칙과 방향으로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말 그대로 기본 원칙과 방향이기 때문에 재정보장 역시 같은 취지의 협의 과정과 조율 접점을 찾아서 상당 부분 지금 합의된 사안인데, 유일하게 지금 쟁점으로 남아있는 부분이 쉽게 그렇게 협의할 문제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대구시 방안의 청사 문제는 단순한 청사의 추가 설치의 문제가 아니라 통합특별시의 특별자치단체의 형태와 시군의 권한 문제와 연동된 체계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두 문제를 하나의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본질적인 원천적인 문제인 그 첫 번째 쟁점인 시군구 권한 확대 부분부터 먼저 설명을 하고 이해를 해주시는 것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대구시의 제안과 방안의 가장 큰 핵심은 광역시와 도가 통합했으니 내가 직접 행정을 통해서 시군 자치구를 직접 관할하고 직접 행정을 해야 된다는 입장이고, 우리는 과정과 저희들의 입장만을 대구시가 당초 대구직할시라고 명칭을 주장한 때부터 시구 같은 체제를 지향하는 대구시의 행정체제 모델을 시군구 강화라는 기본 원칙의 방법까지 말씀을 하셨고, 그 부분에 실체가 없는 것처럼 얘기를 하셨으나 중앙 시군 자치구를 중앙으로부터 추가적으로 넘겨받는 권한과 특례의 이양 대상에 포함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편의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 필요하다면 서부청사도 설치할 수 있고 얼마든지 탄력적 자율적으로 대응하고 해온 문제점과 반대 내지 우려사항에 대해서는 조금은 이해하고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탄력적인 여지를 보이고 있으나 다 그간의 진행 과정에서 보셨던 대구청사 관할구역은 20개 시군의 인구 366만 주제에서 저희 부서 실국장들이 전부 모여서 이 시군에 이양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들을 5분 내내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